안녕하세요. 주부바이블 원숙이모입니다. 아, 오늘은 첫생일 첫 기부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 역시 아이를 어, 잉태를 하고 첫 생일을 맞이했을 때 어, 첫 생일 첫 기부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했었어요. 직장의 동료가 아이가 이제 첫 생일을 맞이했다고 기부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알기로는 크리스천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걸 보고서는 되게 어, 도전을 받았어요. 아, 그러면 나도 아이가 첫 생일이 되었을 때 첫 기부를 해야 되겠다. 아이 이름으로. 그렇게 특별한 생일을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죠. 그런데 남편하고 좀 생각이 달랐어요. 남편은 돌잔치를 해야 된다는 주의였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계속 얘기하다가 이제 더 이상 싸우기 싫어서 그래, 돌잔치는 돌잔치대로 하고 첫생일 첫 기부는 또 그거대로 하고 그렇게 하기로 했고, 이제 진행을 하고 이제 뷔페집도 예약을 원래는 했었어요. 했었는데 메르스가 터진 거예요. 아, 주여 감사합니다. 메르스가 그 시즌에 터졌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위약금 없이 그 식당도 취소가 됐어요, 그때는. 그래서 이제 남편한테 얘기를 했죠. 아, 못하게 됐네. <laughs> 나 너무 꼬셨어, 속으로. 너무 좋은 거야. 안 하고 싶었거든. 그래서 어, 못하네. 그러면 첫생일 첫 기부 제대로 해야 되겠다, 이거는. 그렇게 얘기했더니 남편이 그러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얼마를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션 정혜영 부부를 봤더니 하루에 만 원씩 했다는 거예요. 하루에 만 원이면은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만 원이잖아요. 서민이거든요. 서민. 그래서 그만한 돈은 없는 거예요, 돈이. 그래서 좀 비슷하게는 가자 해서 하루에 천 원씩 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적은 금액이지만, 어, 그 금액을 아이의 이름으로, 어, 컴패션에 이제 헌금을 했습니다. 헌금을 하고, 컴패션에는 이렇게 돌상이 다 차려져 있어요. 정말 사진 촬영도 잘 해줍니다. 이거, 이거 흔드는 거 있잖아요. 시선 집중하게 하는 거, 아이들 웃겨주는 거, 그런 것도 직원들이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또 그 자체에서 또 말씀 돌잡이를 또 만들어줘요. 조그만하게 말씀 돌잡이를 만들어주는데 저는 제가 만들어 갔어요. 네, 제가 만들어 가서 그것도 같이 놓고 돌잡이 하는 거 그것도 사진 찍고, 네, 그렇게 했습니다. 저희 세 아이 모두 다 그렇게 했어요. 큰애, 둘째, 셋째 다 셋이. 그래서 정말 특별한 것에 물질을 심었고, 모르겠어요. 커서 아이들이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엄마, 난 왜 돌잔치 안 했어? 친구들은 했는데. 그렇게 물어보면 전 또 한 말 있잖아요.
네, 말씀으로 이제 강력하게 꽂혀주면 되는 거지. 나는 지금 그거 물어보기를 내가 기다리고 있어 지금. 언제 기다려? 쟤네는 아직, 쟤네들은 아직 돌잔치 그런 개념 모르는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물어보면 나의 생각에 대해서 이제 강력하게 말씀으로 꽂혀주려고요. 그러면 이제 아이는 아, 그래도 해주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, 아, 엄마 감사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. 뭐 그렇게 그래도 좀 돌잔치 좀 해주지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뒤통수한테 팍 때려야지 그냥. 정신 차리라고. <laughs> 그래도 아이 가치관이 정말 바르게 잡혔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첫 생일을 앞두고 계신 분들 계시면 컴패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어, 거기에 나, 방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기부금을 냈는데 중간에 회사에서 가로채는 경우도 좀 있잖아요. 있었잖아요. 어, 그런데 어, 재무제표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. 투명하게 오픈되어 있고, 또 탤런트 신애라님도 의심이 많으신 편인가 봐요. 어, 그런 거를 다 확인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신애라님도 또 너무 좋아하고, 예, 믿어서 컴패션을 저는 이제 선택을 하고 이제 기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글쎄요, 저 생각은 어, 이보다 더 좋은 돌잔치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생명을 살리는 일이잖아요. 컴패션으로 첫생일 첫 기부를 하면 씨앗을 심는 거예요. 그 나라에. 씨앗을 심고 그 아이와 엄마가 살 수 있는 그런 환경, 그런 교육도 다 진행을 해주고, 제일 중요한 건 말씀 공부가 들어갑니다. 말씀이 들어가요. 그 사람들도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게 되고, 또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전하고 또 믿게 되고, 이것보다 더 좋은 돌 선물이 어디 있을까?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것보다 더 좋은 돌 선물은 없습니다. 그렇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셔서 기도하시는 어머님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셨으면 컴패션, 컴패션 선택하세요. 컴패션 투명합니다. 투명하고 돌잔치, 돌잔치 낭비야 낭비. 뭐 애 생일을, 애 생일날 왜 바쁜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. 옛날 사람들은 뭐 일 년까지 살기가 힘들었으니까 백일잔치 있고 돌잔치 있고 한 거지. 요즘에는 그렇지 않잖아요. 다 쓸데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제 영상이 불편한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이 길이 정말 정확히 맞다고 생각을 하고 첫 생일을 앞두고 계신 분들, 어, 앞으로 어떻게 하시는 것이, 어, 아이한테 더 좋은 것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샬롬!